이 정도 민심이면은 요즘 북한 주민들은 김 부자에 대한 충성도가 굉장히 낮을 것 같은데 최근에 탈북하신 현정 씨가 볼 때는 요즘 북한 주민들은 어떻습니까?
아, 충성심이라는 게 많이 꺾였죠. 저희가 자랄 땐 국가에서 주는 걸로 살았으니까 당연히 김일성 대원수님, 김정일 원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못 산다고 어, 일월 일일, 이월 십육일, 사월 십오일 되면은 산에 가서 진달래를 다 꺾어와요. 이렇게 눈을 헤치면서 가서 진달래를 꺾어다가 아랫목에 바게트를 넣고요. 딱 꼽아서 온도를 포장해가면서 서로가 경쟁했어요. 누가 더 예쁘게 꽃을 피우는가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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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서 그 물에다 소주도 넣고 설탕도 넣어서 색이 곱게 피나게 하게끔 이렇게 하고 일찍이 진짜 남이 안 볼 때 손으로 밟으면서 가서 립상 앞에다 딱 갖다 놨어요.
음, 맞아요. 어.
아, 그런데 지금은 안 그렇단 말이에요.
오, 진짜?
저희 딸도 보면은 야, 너 립상 앞에 꽃 안 가져가니? 아, 어머니, 아, 몇몇 애들이 가져가면 그 뒤에 섰다가 인사를 꾹꾹 하고 오면 되지. 무슨 꽃을 가서 힘들게 가서 꽂고 오겠나 이런단 말이에요. 우리 때 받은 교육은 그렇지 않았지 않아요? 그러니까 또 꽃을 사서 준단 말이에요. 돈을 주고. 그러면 저 이게 가방 꼬리다가 꼽아가지고서는 이렇게 메고 둘러 메고 가서 꺾고서는 온단 말이에요. 이럴 정도로 이거 완전히 달라졌어요.
혁수 씨는 좀 충성심이 있었어요?
저도 충성심이란 건 그냥 뭐 저 김정일이 죽었을 때 저는 눈물 한 방울 다
진짜 안 울었어요?
네, 진짜 나는
우는 척은 했어, 안 했어?
우는 척은 해줘. 안 울기랑 옆에 사람들 막 감시해가지고 막 그, 그 청영대 비설대 막 거의 마셔요.
그럼. 응.
혁수 씨 어떻게 했어요? 옆에 울 때, 옆에서.
네, 그냥 슬퍼하잖아요. 눈물 흘리면 뭐 눈물 못 흘리면 침이라도 떠가지고 바닥에다 뭐. <laughs> 네, 네, 그 정도.
생활청원을 이렇게 진행할 때 내가 장군님에 대한 충성심에 대해서 비판을 해야 할 게 없어서 저는 감기 걸린 것 같고 비판을 했어요, 제가. 그러니까 장군님께서는 건강은 혁명가의 임무라고 하셨습니다. 이러면서 잘 했는데 어떤 애들은 막 울면서 희천발전소 건설장을 걱정하고 계실 우리 장군님 막 이러면서 했어요. 그럼 애들이 아우, 쟤 빠찌하네 그래요.
빠찌?
빠찌야라는 말이 북한으로 말하면 또라이, 한국말로 하면 또라이. 아, 쟤 또라이네 이러는 거예요.
빠찌야.
네. 아, 쟤 빠찌하네 그래요.
북한 주민들의 사상이 많이 변화된 것 같은데 북한 당국은 그럼 어떠한 대처를 합니까?
저 탈북하기 전에 저, 저 김정은이 방침이 떨어진 게 저 열 시 이후부터는 음, 술을, 술과 저리 노래도 못 부르게 했어요. 그 방침이 떨어져가지고.
아, 지금 한국 온 지 육 개월밖에 안 됐거든요?
최근 얘기잖아요.
네, 그래가지고 뭐 우리는 뭐 저녁 열 시 댁이라 뭐 술 마실 그 뭐 경향도 없고 그냥 노래 부를 그 카, 카라오케랑 싹 다 없애버렸어요.
술집 문 닫아요?
네.
열 시면?
네, 열 시면 다 문 닫아요.
난 못 산다.
아.